혁명가 유자녀들을 마음속 제일 첫자리에 두시고 천만 부모의 열과 정을 다하여 따뜻이 보살펴 주시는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지금으로부터 이 년 전인 이천이십이 년 시월 십이일 만경대 혁명학원과 강반석 혁명학원 창립 일흔다섯 돌 기념행사에 참석하시어 만경대 혁명학원과 강반석 혁명학원은 주체기업의 억년 청총함을 담보하는 핵심 육성의 원종장이 되라라는 뜻깊은 기념연설을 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역사적인 연설에서 우리 혁명의 원기둥 뿌리를 상징하는 혁명가 유자녀들을 더욱 옥세게 키워나가는 데서 튼튼히 틀어지고 나가야 할 불면의 지침을 마련해 주시었습니다.
이 년 전 바로 그날 우리 원아들이 메어드린 선언단 넥타이를 날리시며 주석단으로 향하신 경애하는 김정은 동지께서는 우리 모두에게 창립을 축하한다고, 참된 혁명가들의 신념과 정신을 생명력으로 해서 전진하는 위대한 혁명의 집을 가지고 있는 것은 우리 당과 인민의 커다란 자랑으로 된다고 뜨겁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주체혁명의 핏줄기를 꿋꿋이 이어갈 핵심 골간 후비, 주체혁명 협승에서 중축 역할을 담당할 기둥감들을 육성하는 것, 바로 이것이 우리 만경대 혁명학원과 강반석 혁명학원의 기본 임무라고 힘주어 말씀하셨습니다.
그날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만경대 혁명학원과 강반석 혁명학원은 주체혁명의 원기둥 뿌리를 옥년 튼튼케 하고 그 위대한 정신력으로 전체 혁명대오를 정예화하는 성스러운 위협수행에 적극 이바지할 수 있는 훌륭한 인재들을 키워내는 원종장이라고 하시면서 혁명가 유자녀들을 주체혁명의 바통을 굳건히 이어가는 믿음직한 계승자, 우리 당의 사상만을 아는 종수분자들로 준비시키는데 학원사업 전반을 지향시켜 나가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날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서는 혁명성은 절대로 유전되지 않는다고 하시면서 아버지가 혁명가라고 하여 그 아들, 딸들이 저절로 혁명가가 되는 것이 아니라고 강조하셨습니다. 그러시면서 당에 대한 끝없는 충실성은 우리 혁명가 유자녀들의 고향인 만경대 혁명학원에 제일 가는 가풍으로 교풍으로 해서 학생들의 심장마다에 영원히 변색되지 않는 신념의 피로 맥박치게 하여야 한다고 힘줘 말씀하셨습니다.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우리 당이 내세우는 혁명의 혈통은 다른 그 무엇도 아닌 사상적 핏줄기이며 혁명학원 학생들을 선열들이 지녔던 사상과 신념, 충실성의 전통을 옥색에 이어가는 핵심 골간 후비들로 키우는 것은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변함없는 혁명가 유자녀 교육의 중핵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영광의 그날로부터 며칠 후인 시월 십육일 또다시 만경대 혁명학원을 찾아주신 경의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오랜 시간 학원의 여러 곳을 돌아보시며 혁명학원 학생들을 문무를 겸비한 견결한 혁명가, 우리 당의 교대자, 후비대로 튼튼히 키워야 한다고 뜨겁게 말씀하시었습니다.
그날 경애하는 아버지 김정은 원수님께서는 실탄 사격 준비를 하고 있는 원아들을 만나주시기 위하여 사격관에 오셨습니다. 경애하는 총비서 동지께서는 누구에게나 할 것 없이 오늘 사격에서 몇 점을 맞을 수 있는가 이렇게 물어주셨습니다. 학생들 모두가 백 점 맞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원수님께서는 기뻐하시면서 오늘 사격을 잘하자고 하시면서 사격할 때 대한 지시를 주셨습니다. 일 조 학생들이 먼저 사격을 진행했는데 우리 원수님께서 목표반에까지 나가시어 학생들이 사격 성적을 하나하나 일일이 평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모두 백 점을 맞았다고 학생들이 사격 성적을 넣고 몹시 기뻐하셨습니다. 세 번째 조 학생들이 실탄 사격을 진행했는데 마지막 학생 한 명이 백 점을 맞지 못했습니다. 이 원수님께서는 아버지 앞에서는 백 점을 맞아야 한다고 우리 사진을 찍고 사격을 계속하자고 이렇게 말씀하시면서 열다섯 명 학생 모두를 한 품에 안으시고 영광의 기념사진을 찍어주셨습니다. 사격이 계속됐습니다. 네. 그 학생이. 원수님께서 멈춰 화선에 나가셨습니다. 학생에게 너무 긴장하지 말라는 거, 사격 전법을 정확히 지키면서 사격을 하면 얼마든지 백 점을 맞을 수 있다는 거, 백 점을 맞을 때까지 네 번이고 다섯 번이고 계속 사격할 테니 마음을 푹 놓고 사격을 하라고 이렇게 원수님께서 믿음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사격에서 학생이 백 점을 맞았습니다. 이때 원수님께서 누구보다 못내 기뻐하시면서 학생을 화선에까지 데리고 나가셔서 학생이 사격한 목표판을 놓고 기념사진을 또 찍어주셨습니다.
만경대 혁명학원은 자신의 학원이라고 하시며 우리 원아들에게 돌려주신 경의하는 총비서동지의 하늘같은 사랑과 믿음은 우리 원아들이 당과 혁명에 절대 충성하는 열혈의 혁명가들로 주체혁명의 핏줄기를 꿋꿋이 이어갈 핵심 골간으로 씩씩하게 자랄 수 있게 한 영원한 생명소로 됐습니다.
저를 내세워주고 품어준 조국을 굳건히 지켜나가는 늘려 사회주의 제도를
그날 경의하는 총비서동지께서는 학원에서 현대화된 교육시설들을 적극 활용하는 것과 함께 세계적으로 앞선 교수 방법들과 최신 과학기술 성과들을 널리 받아들여 교육의 질을 끊임없이 개선해 나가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경애하는 아버지 원수님께서는 자신께서는 우리 혁명학원 교원들이 그 누구보다 어려운 교수 교양 과제를 맡아 안고 남 모르는 수고를 하고 있는 데 대해서 잘 알고 있다고 하시면서 정말 우리들이 그 자그마한 수고도 다 헤아려 주셨습니다. 그러시면서 우리 혁명학원 교원들은 혁명가 유자녀들이 다심하면서도 엄격한 부모가 되고 또 자비란 정으로 이끌어주는 형제 자매가 돼서 그들이 모든 면에서 완벽하게 성장하도록 정말 효력의 정을 다해야 된다고 거듭거듭 강조해 주셨습니다.
경애하는 원수님께서는 우리 혁명학원 학생들을 현실 속에서 단련된 그 역군으로 훌륭하게 키워서 앞날의 혁명 인재로 준비시켜야 한다고 하셨습니다. 정말 오늘의 벅찬 현실은 우리 학생 동무들에게 얼마나 많은 걸 가르쳐주는지 모릅니다. 올해만도 그 수도의 대건설장들과 그리고 지방공업공장 건설장들을 비롯해서 우리나라의 주요 건설 전구들에 달려나가서 대중의 심금을 울리고 정신력을 불러일으키는 힘있는.
경애하는 총비서동지의 한없는 사랑과 믿음을 명줄로 간직하였기에 혁명학원의 원아들은 백졸불굴의 혁명정신과 높은 지적 능력, 옥센 힘을 지닌 우리 혁명의 원핏줄기, 원기둥으로 굳건히 자라날 것이며 우리의 성스러운 혁명위업은 옥만년 무궁청청할 것입니다.
동무들과 같이 노래도 부르고 춤도 같이 췄습니다. 현실이 얼마나 벅차고 또 정말 어, 노래를 불러도 춤도 추고.
우리식 사회주의의 전면적 발전을 위하여 힘차게 싸워나가자.
공화국의 부흥발전과 인민들의 복리 증진을 위하여. 당중앙위원회 전원회의들의 결정관철에 떨쳐나선 각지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국토관리 사업은 나라의 부강번영을 위한 만년대계의 애국사업이라는 것을 깊이 명심하고 국토의 면모를 일신시키기 위한 사업을 실속 있게 진행하고 있습니다. 인민들의 생명재산과 생태환경을 보호하며 나라의 귀중한 재부를 지켜내는 데서 치수사업이 가지는 의의를 자각하고 태천군의 일꾼들과 근로자들이 강하천 정리사업을 실속 있게 해나가고 있습니다. 군의 일꾼들은 강하천들의 위험개소들을 빠짐없이 장악하고 중기계들과 윤전기재들 노력을 총집중해서 공사를 적극 내밀고 있습니다. 공사에 떨쳐나선 근로자들은 물길 고추 표기와 바닥 파기, 제방 쌓기 등 모든 공사를 질적으로 진행해서 큰 물에 의한 피해를 최소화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한편 운산군에서 국토관리 사업에 계속 큰 힘을 놓고 있습니다. 지난 시기 국토관리 사업을 잘해서 많은 성과를 거둔 군에서는 그에 자만하지 않고 강하천 정리와 사방약의 공사 등의 치수 사업과 도로 관리를 구체적인 전망 계획과 단계별, 연차별 계획 밑에 강력히 전개해 나가고 있습니다.
독립리 구령강, 니담리 구령강을 비롯하여 스물다섯 개소에 삼십오 킬로미터의 그 강하천 정리를 진행하였습니다. 그래서 그 새 땅을 한 삼십 정도 찾고, 그다음에 이거 한 칠백 정도의 그 농경지를 보호했습니다.
군에서는 예견치 않았던 많은 비가 오는 경우에 강하천물의 높이와 최대 물량, 물 흐름 속도, 제방에 가해지는 압력 등을 과학적으로 면밀히 타산한 기초에서 강하천 정리와 사방약의 공사를 통이 크게 벌려나가고 있습니다. 또한 군안의 도로 상태를 구체적으로 여의하고 기술 상태를 개선해서 도로의 견고성과 평탄성, 문화성을 보장하는 것과 함께 시설물 보수와 가로수 심기를 계획대로 진행해서 군안의 전반적인 도로들의 면모를 일신시키고 있습니다.
조국의 미래인 학생들을 높은 지적 능력과 창조적 능력을 지닌 인재들로 키워갈 일념을 안고 교육부문의 일꾼들과 교육자들이 학생들의 실력을 높이기 위한 새로운 방법론들을 계속 탐구 적용하면서 교육의 질을 높여나가고 있습니다. 해마다 많은 칠일오 최우등상 수상자들을 배출하고 상급학교 입학률에서도 구역적으로 제일 앞서 나가고 있는 김영직 사범대학 부속 대동강구역 능라고급중학교의 교육자들입니다. 학교의 교육사업에서 주목되는 것은 과목별 교원들의 전공자질을 높이는 사업을 교수 실천과 밀접히 결부해서 진행하고 있는 것입니다.
먹여분과 이날 운용을 이제 정상적으로 진행해서 과목 담임 교원들이 자질을 높여주기 위한 사업과 전공 과목에 정통하기 위한 그 사업에 힘을 놓습니다. 모든 과목 담임들이 사십 분 수업을 책임적으로 진행할 뿐만 아니라 또 오후에 자기가 배워준 이런 그 학급에 들어가서 과외복습 지도를 이제 책임적으로 진행해서 그날 배운 내용을 그날로 소화하고.
신임교원이 오십 퍼센트 이상인 실정에 맞게 학교에서는 과목별 분과별로 신임교원들의 교수 지도를 계획성 있게 진행하고 있는데, 그들을 시범 수업에도 적극 출연시켜서 교수 방법적 자질을 부단히 높여나가도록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 갓 대학을 졸업한 신임교원들이 얼마 전에 진행된 전국 교수방법 토론회에 출연해서 우수한 평가를 받았으며 전국 학과경연에서도 우승의 영예를 지녔다고 합니다.
사십 분 수업의 인식 효과성을 높일 수 있는 새 교수 방법들을 적극 창조 도입하고 있는 중구역 동안소학교의 교육자들입니다.
지속시간이 짧고 그다음에 그와 반면에 호기심이 많고 실제 자기가 해보고 싶어하는 학생들의 특성에 맞게 담해책을 많이 만들어서 학생들의 티비를 보면서 수업을 하기도 하고, 또 자연 과목에서는 실제 작업과 해보기를 많이 넣어서 사십 분 수업 시간에 배운 내용을 물리적으로 재미나게 인식하게끔 하고 있습니다.
이 과정에 올해 학교에서 창조된 일곱 권의 새 교수 방법들이 우수하게 평가돼서 전국의 소학교 부문에 일반화되었습니다. 한편 보통강구역 대보소학교에서는 학생들의 무용 실기를 높여주기 위한 교수 방법을 적극 탐구 적용해서 그들의 재능을 개발시켜주고 있습니다.
소학교 학생들이 쉽게 배울 수 있는 어, 걷기라던가, 네, 팔 널리기 동작, 네, 손목 동작, 이런 조선춤의 기본 동작들을 위주로 교육을 줌으로써.
소조에서는 학생들이 여러 가지 기초 동작들을 정확히 배우도록 하는 것과 함께 북춤과 패랭이춤, 부채춤을 비롯한 여러 작품들을 형상하는 과정을 통해서 민속무용의 기교 동작들을 원만히 습득하도록 하고 있습니다.
온 나라를 수리마, 원리마, 과손화할 때 대한 당의 방침을 높이 받들고 원림적 효과성이 큰 왕다리 나무를 널리 재배해서 그 덕을 보고 있는 단위들이 계속 늘어나고 있습니다.
이 왕다래나무를 처음으로 심은 것이 이천칠 년도입니다. 오 년 이후부터 이제 열매가 열리기 시작했는데 이제 한 해 뒤에 지나가면서 가지가 휘도록 주렁지기 시작했습니다. 나무 비배 관리에서 이제 겨울에는
성창길 책임부원은 올해의 열매가 더 많이 달렸다고 하면서 충실한 열매가 계속 달리게 하는 데서 찾은 경험은 계절에 따르는 비배 관리를 잘하는 것이라고 했습니다. 겨울엔 얼지 않도록 보온대책을 세워주고 봄철에는 비료주기와 가지자르기를 기술적 요구대로 해주며 여름철에는 병해충 피해를 막기 위한 대책을 꼭 세워줘야 한다고 했습니다.
이제 처음에는 그저 한두 사람이 호기심으로 이제 그 나무 갖게 동원되는데 점차 가면서 송쪽인 모든 작업물들이 전부 다 주인이 돼서 이제 나무 갖게 떨쳐놨으니까 정말 하루가 다르게 이제 열매들이 더 충실하게 열리고 많은 수확을 거두고 있습니다.
미아리 합작회사의 종업원들은 구내에 십여 종의 백여 그루의 과일나무를 심고 가꾸면서 유월부터 순차적으로 열매를 수확하는데 해마다 그 양이 수백 킬로그램이나 된다고 합니다.
지금은 왕다리 열매 수확이 한창입니다.
여기 지금 왕다리 나무가 열세 그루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해마다 그저 백오십 킬로그램 정도 수확가 되는데 올해는 특별히 더 많이 열렸습니다. 아마 한 두 배는 나올 것 같습니다.
김두연 실장은 올해의 왕다리 수확량이 많아진 비결은 비배 관리에서 꽃 피는 시기에 특별한 관심을 돌린 데 있다고 했습니다. 올해 종업원들은 이 시기에 꽃가루 묻혀주기도 진행하고 천연 생물활성제를 주기적으로 분무해주면서 가물 때에는 물 주기도 자주 해서 생육 조건을 충분히 보장해 주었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열매가 익기 시작해서 오늘부터 수확을 시작했는데 사실 첫 서리를 맞은 다음에 따는 열매가 제일 달고 맛있습니다. 종업원들한테 나눠주는데 제 손으로 갖고 온 열매니까 정말 좋아합니다.
개성시의 그 어디를 가나 이채로운 왕다리 풍경이 펼쳐져 사람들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시인민위원회와 시성배전부, 민속여관, 성도 피복공장 등 시 안의 많은 단위들과 가정들 그 어디서나 군의 풍치를 한껏 돋구고 경제적 실리가 큰 왕다리 나무를 많이 심고 정성껏 가꾸고 있습니다. 왕다리 마을, 왕다리 집이 해마다 늘어나고 있는 손죽동과 자남동, 북안동의 마을과 집 주변에 펼쳐진 풍요한 왕다리 풍경은 사람들에게 기쁨을 안겨주고 있습니다.
재작년도에는 사백이십 킬로그램 땄습니다. 매일 자식들한테 오십 킬로그램씩 나눠주고 나머지는 우리 가정생활에 도움을 받고. 그래서 왕다리는 정말 신뢰가 있고.
공화국 선수권대회 배구 경기가 청춘거리 배구 경기관에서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번 공화국 선수권대회 배구 경기에는 사이어 팀과 압록강 팀을 비롯한 남녀 열다섯 개 팀이 참가해서 조별 연맹전을 진행하고 경기 성적에 따라서 수준별 연맹전의 방법으로 경기를 진행해서 최종 순위를 결정하게 됩니다. 이 경기는 압록강팀과 소백수팀 사이의 배구 경기입니다. 풀색 경기복을 입은 팀이 압록강팀입니다. 이 경기에서는 팀의 전술적 의도를 잘 살린 압록강팀이 소백수팀을 삼 대 이로 이겼습니다. 한편 청춘거리 바드민턴 경기관에서는 공화국 선수권대회 바드민턴 경기가 계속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방성 국방체육단, 압록강체육단을 비롯한 다섯 개 체육단에서 선발된 백사십여 명의 선수들이 참가한 이번 바드민턴 경기는 남녀 단체전과 남녀 개인전을 비롯한 일곱 개 세부 종목으로 나뉘어서 단체전은 연맹전의 방법으로, 개인전은 승자전의 방법으로 순위를 결정하게 됩니다. 공화국 선수권 대회는 계속 진행됩니다.
세계기상기구가 칠 일 세계 물자원과 관련한 보고서를 발표했습니다. 그에 의하면 지구 기온이 가장 높았던 지난해에 세계의 강들의 평균 물량은 삼십삼 년 만에 가장 적은 것으로 나타났다고 합니다. 또한 많은 빙하가 녹아 없어졌는데 이천이십이 년 구월부터 이천이십삼 년 팔월까지 녹아내린 지구의 빙하량은 지난 오십 년간 관측된 기록 중에서 가장 많았습니다. 세계기상기구 사무국장은 기후변화가 물자원의 위협을 가하지만 세계는 그에 긴급하게 대응하지 않고 있다고 하면서 민물 자원을 보호하기 위한 국제적인 협력사업이 필요하다고 주장했습니다.
수단에서 콜레라가 전파돼서 많은 인명피해가 나고 있습니다. 얼마 전 이 나라 보건성은 자국에서 팔월 십칠일 이래 이만 명 이상의 콜레라 환자가 발생했으며 그중 오백구십칠 명이 사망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관련해서 카살라주와 게다리프주를 비롯한 여러 지역의 주민들에게 콜레라 왁진을 접종하기 위한 사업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구 일 쿠바의 수도 아바나에 열대성 폭풍이 들이닥쳐 피해가 났습니다. 폭풍의 영향으로 해일이 일어나 바닷가 주변 지역의 많은 살림집들이 물에 잠겼다고 합니다. 이 나라의 기상기관은 이번에 발생한 열대성 폭풍이 올해의 폭풍들 가운데서 가장 파괴적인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프랑스의 여러 지역에서 팔 일 무더기 비가 내려 큰물 피해를 입었습니다. 큰 물로 도로들이 물에 잠기고 교통 운행이 중단됐다고 합니다. 이와 관련해서 재해 지역에 높은 급의 경보가 발령됐다고 합니다.
다음은 실리 있고 친환경적인 태양전지나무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태양전지나무는 나무 모양으로 된 틀에 태양빛 전지판들을 나무잎 형태로 설치한 하나의 태양빛 발전 장치입니다. 태양전지나무는 여러 개, 지요 수십 개의 태양빛 전지판들을 공간에 설치할 수 있는 것으로 해서 토지 이용률을 높일 수 있다고 합니다. 또한 서로 다른 방향과 각도로 설치할 수 있는 것으로 해서 여러 개의 태양빛 전지판들을 한 방향으로 설치했을 때보다 태양빛 이용률이 십 내지 십오 퍼센트 높아진다고 합니다. 태양전지나무를 살림집 주변이나 정원들에 설치하면 일 내지 오 킬로와트의 전기를 생산할 수 있는데 이것으로 거리의 조명과 가정에 필요한 전기를 보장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태양전지나무에는 용량이 삼백삼십오 킬로와트인 태양빛 전지판이 백육십 개나 설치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러한 태양전지나무의 밑에서는 밀, 보리, 남새를 비롯한 농작물들을 키울 수 있으므로 태양빛 전지판을 땅에 설치할 때보다 토지를 효과 있게 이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보도를 마칩니다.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최근에 아침 기온이 비교적 높아서 밤에는 물론이고 새벽에도 푸근한 날씨가 지속되고 있는데 이에 대해서 먼저 보겠습니다. 지난 오 일부터 현재까지 전국적인 최저기온 변화를 보면은 육 일부터는 평년보다 높은 상태가 지속됐습니다. 특히 십 일에는 일평균 최저기온이 평년보다 삼 점 육 도나 높았는데 이날 중부 지역의 대표적 지점인 평양에서만 해도 아침 최저기온이 평년보다 칠 도 이상이나 높은 십사 도인 것으로 해서 가을철 치고는 상당히 푸근한 날씨였습니다. 앞으로 이러한 날씨가 지속되다가 십팔 일에 전반적 지역에서 비가 내린 후 십구 일부터 평균 최저기온이 평년보다 낮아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때문에 십구 일부터 아침 날씨가 아주 쌀쌀해지겠으므로 노인들이나 어린이들을 비롯한 면역이 약한 사람들과 만성호흡기 질병 환자들 속에서 건강관리에 각별한 관심을 돌려주기 바랍니다. 오늘 평양의 낮 최고기온은 이십이 도로서 어제보다 이 도 낮았습니다. 아침 최저기온은 십일 도였습니다. 오늘 밤에 약한 저기압거리 영향으로 전반적 지역에서 대체로 흐려서 강원도와 함경남도 바닷가의 일부 지역에서 한때 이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내일은 약한 저기압골과 고기압의 영향으로 전반적 지역에서 대체로 흐려서 평안북도의 여러 지역과 평안남도, 자강도, 함경남북도의 일부 지역에서 한때 산발적으로 오 밀리미터 미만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그리고 내륙의 일부 지역에서 새벽과 오전 사이에 안개가 낄 것으로 예견됩니다. 내일 아침 기온이 제일 낮아질 지방은 백두산으로서 삼 도 정도겠습니다. 낮 기온이 제일 높아질 지방은 중화지방으로서 이십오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그럼 지방별 날씨를 알려드리겠습니다. 평양시 남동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으나 오전과 오후 한때 개이겠습니다. 내일 아침 최저기온은 십육 도, 내일 낮 최고기온은 이십삼 도 정도로 예견됩니다. 백두산 밀영 남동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평성시 남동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으나 오전과 오후 한때 개이겠습니다. 신의주시 남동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오후와 밤 한때 비가 내리겠습니다.
해주시 남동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으나 오전과 오후 한때 개겠습니다. 사리원시 남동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으나 오전과 오후 한때 개겠습니다. 강계시 남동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원산시 남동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함흥시 남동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려서 새벽 한때 약간의 비가 내리겠습니다. 청진시 남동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혜산시 남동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개성시 남동풍이 일 내지 삼 미터로 불고 대체로 흐리겠으나 오전과 오후 한때 개겠습니다. 내일 조선동해 해상에서는 남풍이 비교적 세게 불고 조선 서해 해상에선 남풍이 약하게 불다가 점차 세지겠습니다. 그리고 전반 해상에서 물결은 높지 않겠고 대체로 흐리겠습니다. 모레 함경남북도의 대부분 해상에서 센바람 주의 경보입니다. 모레 연안 수역을 제외한 함경남북도 해상에선 남서풍이 비교적 세게 불다가 밤부터 북동풍으로 바뀌면서 초당 십오 미터 정도까지 강하게 불고 물결은 최고 이 미터 정도까지 일겠습니다. 함경남북도 연안과 강원도 해상에선 남서풍이 비교적 세게 불고 물결은 최고 이 미터 정도까지 일겠습니다. 때문에 모레 연안 수역을 제외한 함경남북도 해상에서 센바람에 의한 피해가 없도록 수산과 해양 부문에선 철저한 안전대책을 세우기 바랍니다. 조선 서해 해상에선 북풍이 비교적 세게 불고 물결은 최고 이 미터 정도까지 일겠습니다. 날씨를 알려드렸습니다.